다 함께 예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또 삼마 삼부따사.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또 삼마 삼부따사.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또 삼마 삼부따사. 세상 가장 존귀한 스승이신 부처님께 믿음과 예경으로 귀의합니다. 붓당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거룩한 부처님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귀의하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의 가르침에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귀의하고 배우고 실천하겠습니다. 세상의 훌륭한 부처님의 제자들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귀의하고 공양하고 보호하겠습니다.
빠나띠빠따 웨라마니 시카빠당 사마디아미. 아딘나다나 웨라마니 시카빠당 사마디아미. 까메수미차짜라 웨라마니 시카빠당 사마디아미. 무사와다 웨라마니 시카빠당 사마디아미. 수라메라야 맞자 빠마다타나 웨라마니 시카빠당 사마디아미. 산목숨을 죽이는 것을 금하는 계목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물질에 대한 소유 욕망을 금하는 계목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육체에 대한 욕망을 금하는 계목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말의 악업을 금하는 계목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중독성 물질 섭취를 금하는 계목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네, 앞에 이어서 어, 법화경 제이 방편품을 가지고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는 붓다는 어떤 분인가, 어, 붓다는 또 어떤 능력을 가진 분들인가 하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많은 사설들이 있어서 어, 목적하는 바의 말씀을 다 못 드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붓다는 그야말로 이 우주의 진리를 에, 다 아시는 분이죠. 그리고 그 진리에 입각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하는 것들의 원인, 그리고 그 과정, 그 결과까지도 다 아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다 알고 있는 그분이 행동하고 생각하고 언어하시는, 말씀하시는 모든 내용들은 진리에 입각, 입각해 있기 때문에 틀림이 없죠. 우리가 이해 못할 뿐, 우리가 알지 못할 뿐, 우리가 모를 뿐, 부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고 다 믿지 못할 뿐이지, 사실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무엇 하나도 그릇됨, 틀림, 오염됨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능력을 갖추신 분이 부처님이라는 거죠. 붓다의 경지에 오르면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그런 분이 지금부터 법화경을 설법하신다는 겁니다. 이 방편품은 을 좀 정리를 하자면 여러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번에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부분까지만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어, 이 방편품은 사리불 존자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사리불 존자는 사리푸트라 라고 하는데, 남방불교에서는 법의 사령, 사령관 이렇게 불러집니다. 부처님께서 가장 믿으시고 가장 신 믿음을 가지시고 어, 대하셨던 제자고, 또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을 대신해서 법문을 들어도 된다라고 인정한 분이 바로 이 사리불 존자이시죠. 그 사리불 존자와 목련 존자는 두 분이 친구분이고 같은 경지에 부처님 제자들 중에 제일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셨죠. 그렇지만 부처님보다 먼저 열반에 드시는 까닭으로 부처님 법은 가섭 아난존자에게, 아, 가섭존자에게 이어지게 됩니다. 어쨌든 이 사리불 존자가 등장을 합니다. 이 대승경전에서 사리불 존자가 등장하는 이유는 부처님의 법을 이은 제 첫 번째 장자, 장남인 사리불 존자를 등장시킴으로 인해서 그들 사리불 존자를 위시한 십 대 제자, 그리고 많은 그 전통 불교, 상좌부 불교를 이어오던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승불교라고 말하는 그런 전통적인 승가 집단의 스님들도 다 대승불교의 보살로 성화시키는 전초 작업입니다. 어, 그런 작업 차원에서 사리불 존자가 등장을 하죠. 어, 어쨌든 이 법화경 시작은 사리불 존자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에게 붓다의 지혜와 능력은 한량없는 시간 동안 보살행의 결과이므로 일반적으로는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서두를 꺼내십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에, 단순히 배우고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으로 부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수없는 시간 동안 스스로를 위한 공부도 하지만 타인을 위한 보살행도 함께 해야만이 그 축적된 힘이 성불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그 성불이 되어야, 부처가 되어야, 붓다가 되어야 그런 지혜와 그런 능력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런 시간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단지 이 생에 와서 왔다가 살다가 죽어가는 우리로, 그것만을 쳐다보는 우리로서는 사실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 그런 오랜 시간 동안 보살행을 실천적으로 해오신 부처, 붓다이기 때문에 무한한 자비심이 생-, 있다는 겁니다. 이걸 사무량심이라고 하는데요. 뒤에도 다루겠습니다만 이 무한한 자비심, 이것은 붓다가 아니면 사실은 갖출 수 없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자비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자비심을 지속시키지 못하죠. 순간의 자비심은 있습니다. 순간의 연민도 있고, 순간의 사랑도 있고, 순간의 측은지심도 있죠. 하지만 내 감정, 내 나와 상관 있는 어떤 일에 걸리면 이 자비심이 무자비로 전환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부처님은 그런 경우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일은 다 무상하기 때문에 변화할 것임을 알아서 인욕하고 기다릴 줄 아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힘이 없을까요? 여기서 이제 삶의, 생명의, 살아있음에 대한 시간에 대한 개념이 부처님과 우리가 다른 겁니다. 부처님은 붓다의 능력이 되면 죽고 사는 문제가 떠나갑니다. 우리는 내가 태어나서 죽는 시간을 백 년으로 본다면 백 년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백 년 안에 뭔가를 해결하고 백 년 안에 뭔가를 취득하고 백 년 안에 뭔가를 얻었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결론을 짓고 가야 되고 결판을 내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부처님처럼 무한한 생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한테는 급할 게 하나도 없죠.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거나 더 나아지거나 다른 것으로 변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무한한 자비심으로 쳐다보고만 있고 무한한 자비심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촉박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빨리 결정을 해야 되고 빨리 판단을 해야 되고 빨리 선택을 해야 되고 빨리 무언가를 성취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비심을 잠시 미룹니다. 연민심과 사랑도 잠시 미뤄둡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이런 무한한 자비심이 있고 또 흔들림 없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보통 사무애, 사무소애라 그러는데 무슨 자신감일까요? 세상 모든 이치를 다 아는 자신감.
다 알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고 어떤 일이 생길지를 다 알, 아는 자신감. 그것을 다 알기 때문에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자신, 자신감. 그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설명하고 이해시키고 그들을 바꾸어 줄 수 있는 자신감. 이런 자신감들이죠. 이건 누가 어떻게 공격을 하고 뭐라고 공격하고 어떤 식으로 공격이 들어와도 다 막아낼 수 있고 다 이겨낼 수 있는 자신감입니다. 그 외에도 뭐 십력이라고 불리워지는 열 가지 힘도 있다고 하죠. 그런 것들을 다 갖추었다고 당신 스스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붓다는 이런 능력을 다 갖춘 사람들이야. 하지만 붓다가 이런 능력을 다 갖추고 있지만 사실은 중생들이 다 내 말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나는 늘 망설여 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들은 끊임없이 질문을 합니다. 뭐야? 왜? 라는 질문에 부모들은 대답할 수 있는 건 대답을 해줍니다만 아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설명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다른 말로 바꾸거나 혹은 무마하거나 혹은 외면하거나 혹은 대답을 하지 않는 것으로 어, 그 대답을 대신하죠. 부처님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에, 이 이야기가 이제 법화경 제이 방편품에 나, 방편품에 나옵니다. 그건 이제 삼지삼청 부분이라 그러는데요. 부, 사리불 존자가 부처님께 세 번 청하죠. 이 불쌍한 제자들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그렇게 생각지 마시고 저희들에게 가르침을 주십시오라고 세 번 청하고, 부처님께서는 아니다, 아니다. 내가 말을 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것이다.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삼지삼청 부분입니다. 그러면 왜 삼지삼청을 하셔야 됐느냐? 정말로 부처님이 중생들을 그렇게 무지하게 보셔서 그랬을까? 혹은 어, 중생들이 정말 이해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방치하려고 하셨을까? 어, 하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이제 내용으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왜 부처님께서 세 번을 거절하셨냐면, 은근한 강요죠. 이 가운데에는 지금 이 법화경을 들으려고 와 있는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는 아만심, 여기서는 정상만이라고 나오는데요. 아만심, 내가 잘났다. 내가 니만큼은 안다. 내가 니보다 더 살았다. 내가 니보다 더 많이 해봤다. 내가 니보다 더 많이 가졌다. 내가 니보다 더 많이 배웠다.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이 꽉 차서 더 좋고 더 훌륭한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을 아만자 혹은 정상만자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그 생각을 버려라. 그 버리면 내가 법문을 해주겠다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문구들이 그렇게 맞추어지고 있습니다. 내용들이. 그렇게 하자 그 말을 듣고 있던 오천 명의 비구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냐면, 아니 이 오천 명의 비구들은 그냥 일반 비구, 저처럼 그러니까 공부가 전혀 안 된 이런 일반 비구가 아니라 이미 아라한과를 성취한 부처님 성불 직전까지 간 단계에 공부가 된 스님들이죠. 비구 스님들입니다. 그 자기들도 아, 우리는 이 정도 된 사람들이야. 근데 뭐 못 알아듣는다고 이야기를 할까, 부처님께서는. 우리는 다 알아들을 수 있는데 우리를 너무 부처, 부처님이 얕잡아 보시는 거 아니야? 얕보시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부처님 가르침대로 다 했어. 성취한 사람들이야. 뭐가 더 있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이미 만족해. 나는 이제 충분히 만족해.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 오천 명이 부처님의 그런 말씀을 듣고 기분이 나빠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버립니다. 이런 걸 일러서 오천기거라 그래요. 오천기거 부분이라고 하는 건데, 오천 명의 비, 비구가 기 일어나서 거 가버렸다. 이런 이야기죠. 어, 이 정상만의 이야기의 대표는 데바다타입니다. 데바다타 비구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죠. 뭐 혹 뭐 어느 책에서는 부처님의 처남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어디 이 기록이 없는 상황이라서 어떤 것이 맞느냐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부처님과는 친척지간입니다. 인척지간이죠. 이 인척지간인 데바다타가 부처님께 귀일해서 출가를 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데바다타가 재능은 원체 특출해서 부처님께서도 인정하실 만큼의 수행을 완성했다고 기록, 어, 말하고 있는 경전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정도의 데바다타 비구가 어, 자기는 부처님과 버금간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부처님이나 나나 뭐가 달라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 자기도 부처라고, 붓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한테 부처님, 부처님 자리는 제가 할게요. 이제 부처님 그만두고 제가 쉬시고 제가 부처님을 대신해서 이 스님들을 이끌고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자기 아만심, 정상만이 가득 찼던 대표적인 사람이죠. 어, 경전 아, 아함경 니까야에 보면 이 데바다타 비구가 오백 명의 자기 뜻을 따르는 스님들을 데리고 어, 부처님 교단이 아닌 자기 독립교단을 새로 만드는 이야기도 나올 정도로 정상만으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에게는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셔도 이들은 더 이상 내 이야기를 못 알아듣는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물이 가득 찬 항아리에는 물을 더 넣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물을 넣고 싶으면 그 항아리에 있는 물을 비워버리든지 드러내든지 해야 되는데, 오래된 물을 드러내고 새로운 물을 넣어야 되는데 오래된 물이 가득 차 있어서 더 이상 새로운 물이 채울, 새로운 물을 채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이제 아만심이고 정만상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음, 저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유롭지 못하고 당당하지 못합니다. 저도, 저도 자만, 정상만이 심각하고 이 정상만 때문에 에, 공부가 나아가지 못하고 정상만 때문에 늘 참회하고 부끄럽고 미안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나를 흔듭니다. 우리를 흔들죠. 어떤 때는 괴롭고 슬프고 아프게 흔들고, 어떤 때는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게 흔듭니다. 마치 바람의 방향에 따라 움직이는 낙엽 같다고 할까요? 뿌리도 없이 기쁘고 슬픈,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쪽으로 바람이 불면 그쪽으로 휘말려 갔다가 또 슬프고 아프고 괴로운 쪽으로 바람이 불면 또 그쪽으로 휩쓸려 갔다가 휩쓸려 가면서 아프다고 즐겁다고 기쁘다고 괴롭다고 소리내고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내면서 아우성을 치면서 몰려다니고 있는, 부유하고 있는, 물 위에 떠서 부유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 부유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만심이죠. 내가 어때서? 나는 너보다, 나는 누구보다, 너는 나를, 너희들은 나를 이라고 하는 생각. 그것들을 참지 못하고 그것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끊임없이 본인의 생각에 붙들려서 이래저래 부유하고 떠돌고 밀려다니고 쓸려다니는 인생을 살고 있죠. 우리에게 만약에 이런 아만심과 정망, 정상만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안정적일 겁니다. 왜? 감정적 동요에 휩쓸리는 일이 없기 때문이겠죠. 나를 슬프게 하는 일도, 나를 아프게 하는 일도, 나를 괴롭게 하는 일도, 혹은 나를 기쁘게 하는 일도, 나를 즐겁게 하는 일도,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도 사실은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일들이고, 생겨났다가 변화되는 일들이고, 또 괴로움이 있었기 때문에 즐거움이 생기고, 즐거움이 있었기 때문에 생-, 괴로움이 생기는 끊임없는 감정의 윤회의 연속선상에 있기 때문인 거죠. 이 연결고리를 끊어버리고 그것 하나하나를 제대로 볼 수 있다면 우리는 훨씬 더 평화롭고 안정적이고 한 시간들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방편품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아, 이런 이야기들 안에는 여러 가지 교리들이 나오는데요. 사무량심과 사무애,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자면, 사무량심은 자비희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비희사인데요. 자무량심, 비무량심, 희무량심, 사무량심 이렇게 네 가지 무량심입니다. 자무량심은 타자의 행복, 여기서 타자란 말은 타인이라는 말에 대신을 해서 타자라는 말을 씁니다. 타자는 꼭 사람만을 지칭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생명들이죠. 타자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봉사하는 마음을 자무량심. 비무량심은 타자의 괴로움을 함께하는 마음, 힘들고 괴롭고 아프고 한 마음을 함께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희무량심은 타자의 기쁨을 함께하는 마음이죠. 남이 기뻐하고 남이 즐거워하고 남이 행복해할 때 함께 기뻐해주고 행복해질 수 있는 마음. 사무량심, 타, 이 사무량심이라는 거 하는 것은 예, 버리다, 어, 사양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무량심은 타자에 대한 미움도, 타자에 대한 원망도, 또 내가 혹시 불이익을 당했거나 어, 합리, 불합리적인, 불합리한 상황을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거기에 대한 보복을 하거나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마음이 없는 것, 버리는 것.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착하고 좋은 일을 했을 때 그것에 대한 보답을 받으려는 마음, 이것들을 다 버리는 것을 일러서 사무량심입니다. 그리고 사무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애라는 말은 걸림이 없다, 장애가 없다 이런 뜻인데요. 네 가지 걸림없고 장애 없는 지혜의 자신감이죠. 걸림없고 장애가 없다는 이야기는 자신감이 있다는 겁니다. 당당하다는 겁니다. 누구에서든 어디에서든 무엇이, 무엇을 하든 당당해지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법무애, 진리에 대해서는 다 알기 때문에 아무런 장애가 없다는 겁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장애가 없죠. 의무애, 그 진리가 일어나는 이유, 그 진리가 의미하는 것들을 다 아는 겁니다. 현상과 이치에 대해서 모두 다 아는 지혜. 사무애, 이 사자란 말은 이 그 언어, 그 어휘 이런 뜻입니다. 어휘 이런 뜻인데 세상의 모든 것, 모든 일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것들에 대해서 다 아시는 지혜입니다. 이것들은 왜 일어나고 어떻게 일어나고 어떤 모습으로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다 표현할 줄 아시는 능력이죠. 요설무애, 그것들을 다 설명하고 이해시킬 수 있는 능력. 이런 지혜들을 다 가지고 계신 이, 이런 지혜들이 그 누구에게도 굴하지 않고 그 누구의 앞에서도 어, 망설이지 않고 두려움이 없는 당당한 자신감을 갖춘 지혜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그 외에도 십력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은 뭐 똑같습니다. 아, 당당함이죠. 자신감.
의미죠. 어떤 것에도 어, 어떤 상황에서도 다 그것들을 설명하실 수 있고 이해시킬 수 있고 표현하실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에, 방편품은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몇, 몇 번에 걸쳐서 더 이 방편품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만, 이렇게 에, 지난 시간 부처님은 이렇게 위대한 분이다. 붓다라는 존재는 이런 존재다. 붓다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나서 부처님께서는 사리불에게 아, 이 자리에는 정말 다 내 이야기 이렇게 에, 훌륭한 이렇게 완전한 완전 무결한 이야기들을 에, 해야 되는데 과연 알아들을 수 있을까? 아, 그래도 자꾸 사리불이 세 번이나 간청을 하니까 내가 말을 하긴 하겠는데 이 중에는 내 말을 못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도 있다. 왜? 정상만이 있어서. 어, 그러니까 그 정상만이 있는 사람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나가버리는 일이 벌어지고 어, 어, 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